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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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목소리 들리지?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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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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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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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아.
얘가 여기고 얘가 여기.
그럼 저 마이크 사회자는 어떻게 해요? 없는 거예요? 네. 네.
아니면 갖고 와. 여기다 꽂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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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아, 아, 아. 아, 아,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아, 아. 아, 아, 마이크 테스트.
아, 아.
아, 마이크 테스트.
되나요? 되나요?
들리는지 확인해 주십시오.
야, 그러면은 걱정되면 이렇게 하면 켜져 있는 거고 이렇게 켜져. 그래서 뺄 때 잠깐 내렸다가 다시 켜.
왜 나만 들어와 있어?
얘들아, 기호 일 번아, 일 번 분들.
쟤 태야, 너 일단 일로 와볼래?
여기서요.
진아 언니 여기 서 있어도 돼요?
네?
서 있어, 서 있어도 돼요?
네네, 돼요. 그러면 둘 다 이거 안 쓸 거면 그냥 내려둘게요.
여기 잘 보여? 잘 보여 이거?
둘 다 써도 돼요.
아, 그럼 일단 이걸로 하자.
얘는 이 학년이 되어 학교의 기둥이 되어줄 일 학년 학생분들.
더 빛나는 꿈과 희망으로 종촌중학교를 빛내는 얼굴이 되어줄 이 학년 학생분들.
마지막으로 넓은 세상에 꿈을 펼칠 이쁘고 잘생기신
얘들아.
네.
말할 때. 어. 마이크 못 써?
아, 아, 아.
들려 표시. 안 그러면 잘 안 들려. 꺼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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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두 개 다 써도 되는 거예요?
네.
아이고 떨린다.
그럼 태인이하고 나하고 같이 쓸게.
음.
이제는 이 학년이 되어 학교의 기둥이 되어줄 일 학년 학생분들.
더 찬란한 꿈을 마지막으로 종촌중학교를 빛내는 얼굴이 되어줄 이 학년 학생분들.
마지막으로 넓은 세상에 자신의 꿈을 펼칠 이쁘고 잘생긴 삼 학년 학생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아,
저희는 이천이십육 학년도 종촌중학교 학생회장단 선거에 출마하게 된 기호 일 번 이다인
김도겸.
이태인입니다.
마이크 켰어 혹시?
안,
음,
켰어요.
가까이 이 정도 거리는 돼야 돼.
네.
먼저 저희 공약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학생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학교 일정은 무엇일까요? 수학여행도 우리의 솔빛제도 있겠지만 역시 가장 중요한 건 뭐니뭐니 해도 시험 아닐까요?
개죽이야.
그런데 여러분, 시험이 끝난 뒤 홀가분하기보다는 허무했던 감정들 다들 경험해 보셨을 텐데요.
oh my god.
그럴 때 가장 좋은 수단이 뭐죠? 맞습니다. 바로 달달한 간식입니다. 우,
아, 감사합니다.
졸려 졸려. 그래서 저희의 첫 번째 공약, 시험이 끝나고 일정 기간 동안 공짜 편의점을 운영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지친 마음을 저희가 감싸 안아드리고 새로운 시작을 불어넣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시험 끝을 책임지는 전교 임원 기호 일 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oh my god.
어.
아, 제, 네.
어, 아직 아직. 어, 편 위로 올려놔.
아, 아.
잠시 후 각 후보의 선거 연설 라이브를 시작할 예정이오니 각관에서는 종촌중학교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 라이브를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호 일 번.
아직 후보 공약 영상을 시청하지 않으신 분들은 라이브 시청 후 남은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느 정도 들어오면 할게.
네.
이제 조용히 해야 돼. 하고 만약 얘들아 너희 한 다음에 너희도 똑같이 여기 앉으면 돼.
네. 옥상이 안 돼.
목소리 크게 하자. 목소리 크게 하자.
맨날 화나 있는 얼굴.
목소리 크게 하자. 목소리 크게 하자. 또박또박.
이제는 이 학년이 되어 학교의 기둥이 되어줄 일 학년 학생분들.
더욱 찬란한 꿈과 희망으로 종촌중학교를 빛내는 얼굴이 되어주실 이 학년 학생분들,
마지막으로 넓은 세상에 꿈을 펼칠 이쁘고 잘생긴 삼 학년 선배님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이천이십육 학년도 종촌중학교 전교학생회장단 선거에 출마하게 된 기호 일 번 이다인,
김도겸.
이태인입니다.
먼저 저희 공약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학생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학교 일정은 무엇일까요? 수학여행도 우리의 솔비제도 있겠지만 역시 가장 중요한 건 뭐니뭐니 해도 시험이죠. 그런데 여러분, 시험이 끝나고 나서 홀가분한 기분보단 허무했던 경험 다들 있으실 텐데요. 그럴 때 가장 중요한 게 뭐죠? 바로 달달한 간식입니다. 저희의 첫 번째 공약, 공짜 편의점 개시하기는 시험 기간이 끝난 후 일정 기간 동안 공짜 편의점을 개시해 여러분들의 허무한 마음을 달래드리고 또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힘을 불어넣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시험 끝을 책임지는 전교 임원, 저희 기호 일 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원하는 메뉴가 급식에 나온다면 너무 좋을 것 같지 않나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두 번째 공약으로는 학생들이 원하는 메뉴가 급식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급식을 드실 수 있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메뉴를 매월 둘째 주 수요일에 나오게 하겠습니다.
학생 여러분들, 친구와 놀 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이죠? 바로 게임이죠. 게임을 좋아하는 종촌중학교 학생 여러분들을 위해 저희가 준비한 세 번째 공약은 바로 일, 이 학기 e스포츠 리그전 개최입니다. 이전에 브롤스타즈만 했던 e스포츠 리그전은 가라. 이제는 다양한 게임 종목과 일 년에 한 번 했던 e스포츠 리그전을 두 번으로 바꾸어 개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비가 오는데 우산을, 우산을 안 챙겨왔거나 체육을 해야 하는데 머리끈이나 체육복을 실수로 못 챙겨오신 경험이 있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준비한 저희의 네 번째 공약, 학생들의 필수템을 공용 물품으로 여러분들의 필수템인 우산, 체육복, 실내화, 머리끈, 선풍기, 담요를 배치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의 필수템을 실수로 못 챙겨오더라도 저희의 네 번째 공약만 있다면 이제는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자신이 가장 잘하는 걸 가장 빨리, 가장 쉽게 더 잘하게 되는 방법이 과연 뭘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방법은 바로 우리가 누군가를 가르치는 것에 있다고요.
흐르는 물은 바다로 나아가 세계를 호령합니다. 하지만 고여있는 웅덩이의 물은 썩어버립니다. 우리의 장점, 공부, 악기, 게임, 운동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그것들을 숨기려 하면 약해지지만 우리가 함께 공유하고 나눌 때 그 장점은 더 커집니다. 그래서 저희의 다섯 번째 공약, 멘토멘티가 있습니다. 가르치는 사람은 자신의 장점을 더욱더 단단하게 만들 수 있어 좋고, 배우는 사람은 부담 없이 새로운 걸 배울 수 있어서 좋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선생이 되는 학교, 저희가 종촌중학교를 그런 학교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험기간 도서관은 우글우글, 스터디 카페는 너무 비싸죠. 맘 편히 공부할 데가 없는 요즘 학생 여러분들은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가 준비한 마지막 여섯 번째 공약은 시험기간 자습실의 운영입니다. 자습실 운영으로 학생 여러분들께서는 무료로 맘 편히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도에 막이 내리고 있고 새로운 출발을 앞두고 있는데요.
저희 학교 계단에 붙어있는 이런 명언이 떠오릅니다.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저희가 여러분을 보듬는 우산이, 우산이 되어 종촌중학교를 함께 나아가는 학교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학생들을 위한 꿈의 종촌중학교 저희 기호 일 번이 이끌어 나가겠습니다. 지금까지 기호 일 번 이다인
김도겸.
이태인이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그 쌤폰에선 들렸어. 근데 안 들린 반이 있었대. 그냥 반별로 달랐다는데 일단 좀 알아보고 말해줄게. 반, 반 문제일 것 같아. 근데 폰에서 확인했을 땐 분명히 들려서 그 반 컴퓨터가 문제일 것 같아.
그러면 아예 목소리가 다 안 들려야 되는 거야? 잘했네, 잘했네.
제 마이크 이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이공이육 전교회장단에 출마하게 된 기호 일 번 전교회장 후보 이설리.
전교 부회장 후보 이승민.
김찬원입니다.
저희 홍보 영상 잘 보셨나요? 영상에서 소개했다시피 지금부터 저희들이 여러분들과 함께할 공약들을 준비했으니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보드게임 리그전과 e스포츠 리그전 개최입니다.
저희는 보드게임 리그전과 e스포츠 리그전을 개최하여 학생들의 즐거운 학교 생활과 더 많은 추억을 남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드게임 리그전에서는 하이라이트 부분을 에스엔에스에 게시하여 참가자들의 짜릿한 순간을 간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승한 학생들에게는 상품을 제공하여 학생들의 더 많은 참여를 유도하겠습니다. 둘째, 점심방송 사연 라디오입니다. 단기간 동안 점심방송 사연 라디오를 진행하여 학생들이 직접 자신들의 이야기를 신청하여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학생들이 자신의 사연을 여러 친구들과 공유함으로써 공감과 재미를 더하여 감동까지도 느낄 수 있고 사연이 채택된 학생에게는 상품을 제공하겠습니다.
셋째, 기말고사 이후 일정 기간 동안 간이 편의점 운영입니다. 이 간이 편의점은 현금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대신 학교에서 진행되는 다양한 행사와 이벤트를 통해 금액별 간식 교환권을 제공하고 학생들은 그 교환권으로 간식을 교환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누구나 비용 부담 없이 학교 행사에 참여할 수 있으며 자연스럽게 학교 활동에도 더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넷째, 상점을 가장 많이 받은 학생의 학급에 상품 제공입니다. 한 학기 동안 가장 많은 상점을 받은 학생이 속한 학급에 학급 전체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상품이나 간식을 제공하겠습니다. 이는 단순한 점수 경쟁을 위한 제도가 아닙니다. 솔선수범하여 모범을 보인 한 사람의 노력이 학급 전체의 보상으로 이어지는 경험을 통해 서로를 응원하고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는 문화를 만들고자 합니다. 개인의 성장이 공동체의 성장으로 이어지는 학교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다섯째, 생필품 제공입니다. 평소 우산이나 머리끈을 가져오지 못해서 불편함을 겪는 학생들을 자주 보셨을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학생회에서 머리끈, 우산, 펌프 비누, 방향제 등 학생들에게 필요한 생필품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이 공약으로 학생들의 불편함이 해소될 뿐만 아니라 더욱더 깨끗하고 향기로운 화장실 이용이 가능해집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의 편리함을 우선으로 생각하는 학교를 만들겠습니다.
다시 다시. 다섯째부터.
다섯째, 생필품 제공입니다. 평소 우산이나 머리끈을 가져오지 못해서 불편함을 겪는 학생들을 자주 보셨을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학생회에서 머리끈, 우산, 펌프 비누, 방향제 등 학생들에게 필요한 생필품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이 공약으로 학생들의 불편함이 해소될 뿐만 아니라 더욱더 깨끗하고 향기로운 화장실 이용이 가능해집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의 편리함을 우선으로 생각하는 학교를 만들겠습니다.
여섯째, 팔씨름 대회입니다. 각 학년별로 여자는 여자, 남자는 남자끼리 팔씨름 대회를 진행하여 우승자에게는 상품을 제공하는 대회를 개최할 계획입니다. 이 팔씨름 대회를 통해 학생들이 부담 없이 참여하며 도전의 즐거움과 성취감을 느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공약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종촌중학교를 어떤 학교로 만들고 싶으신가요? 저희가 만약 이공이육 회장단이 된다면 만들고 싶은 학생회는 친구 같은 학생회입니다. 멀리서 지켜만 보는 학생회가 아니라 바로 옆자리에서 함께 웃고 떠드는 느낌의 학생회 말입니다. 힘든 일이 생기면 같이 고민해주고, 하고 싶은 일이 생기면 같이 움직여주고, 사소해 보이는 생각도 진심으로 들어주는 그런 학생회장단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여러분의 의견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학생회장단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불편함을 말하면 저희는 귀 기울여 듣겠습니다. 여러분이 새로운 생각을 말하면 저희는 힘껏 밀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학교를 바꾸는 시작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매일 똑같은 하루가 아니라 오늘은 뭔가 다를 것 같은 그런 학교, 새로운 걸 시도, 시도하고 내 꿈을 향하여 도전하고 싶은 학교, 저희는 그런 학교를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고 싶습니다. 저는 지난 일 년 동안 전교 부회장으로 활동하면서 많은 것을 보고 느꼈습니다. 행사를 준비하고 아이디어를 모으고 의견을 듣는 과정에서 학생의 역할이 무엇인지 조금씩 배웠습니다. 하지만 지나고 보니 일 년이라는 시간은 너무 빨리 지나갔고 저는 아쉬움이 남아서 이 자리에 다시 서게 되었습니다. 저는 미완성이라는 단어를 좋아합니다. 완성은 끝이지만 미완성은 무궁무진한 성장을 품고 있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만약 학생회장단이 된다면 미완성으로서 성장하는 학생회장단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 번 후보 연설이 방송 문제, 송출 문제가 있었어서 한 번만 더 다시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떤 문제로 할까요? 어떤 걸로 할까요? 네, 어, 마이크 어떤 걸로 해도 상관없어요?
이제는 이 학년이 되어 학교의 기둥이 되어줄 일 학년 학생분들.
더욱 찬란한 꿈과 희망으로 종촌중학교의 빛나는 얼굴이 되어줄 이 학년 학생분들.
마지막으로 넓은 세상에 자신의 꿈을 펼칠 이쁘고 잘생긴 삼 학년 학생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이천이십육 학년도 종촌중학교 학생회장단 선거에 출마하게 된 기호 일 번 이다인,
김도겸.
이태인입니다.
먼저 저희 공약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학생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학교 일정이 뭘까요? 솔빛제도, 수학여행도 있겠지만 역시 가장 중요한 건 시험이죠. 그런데 시험이 끝나고 나서 몰려오는 허무함을 다들 느껴보셨을 텐데요. 그럴 때 가장 필요한 건 뭐죠? 바로 달달한 간식입니다. 저희는 시험이 끝나고 일정 기간 동안 달달한 간식들을 제공하는 간이 편의점을, 공짜 편의점을 운영해서 여러분들의 지친 마음을 달래드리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힘을 불어넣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시험 끝을 책임지는 전교임원 저희 일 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원하는 메뉴가 급식에 나온다면 너무 좋을 것 같지 않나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두 번째 공약으로는 학생들의, 학생들이 원하는 메뉴가 급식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메뉴를 드실 수 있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메뉴를 매월 둘째 주 수요일에 나오게 하겠습니다.
학생 여러분들 친구와 놀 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이죠? 바로 게임이죠. 게임을 좋아하는 종촌중학교 학생 여러분들을 위해 저희가 세 번째 공약으로 준비한 것은 바로 일, 이 학기 e스포츠 리그전 개최입니다. 이전에 브롤스타즈만 했던 e스포츠 리그전은 저리 가라. 다양한 게임 종목과 일 번에, 일 년에 한 번 했던 e스포츠 리그전을 두 번 개최하여 e스포츠 리그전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비가 오는데 우산을 안 챙겨왔거나 체육을 해야 하는데 체육복이나 머리끈을 실수로 두고 오신 경험이 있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준비한 저희의 네 번째 공약. 학생들의 필수템을 공용 물품으로 여러분들의 필수템인 우산, 체육복, 실내화, 머리끈, 선풍기, 담요를 배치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의 필수템들을 두고 오시더라도 저희의 네 번째 공약만 있다면 걱정하실 필요가 없으십니다.
여러분, 자신의 장점을 가장 쉽고 빠르게 발전시킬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저는 그 방법이 바로 누군가를 가르치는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여있는 웅덩이의 물은 결국 썩기 마련이지만 흐르는 강물은 바다로 멀리 멀리 뻗쳐나가 세계를 호령합니다. 저희의 장점들인 공부, 악기, 운동, 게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가 숨기려고 할 때는 위축되지만 저희가 함께 나누고 공유할 때 진정한 가치를 발휘하게 됩니다. 저희의 다섯 번째 공약 멘토멘티에서 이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시험기간 도서관은 우글우글, 스터디 카페는 너무 비싸죠. 마땅히 공부할 데가 없는 요즘 학생 여러분들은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가 준비한 마지막 여섯 번째 공약은요. 시험기간 자습실 운영입니다. 시험기간 자습실 운영으로 학생 여러분들께서 무료로 맘 편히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드립니다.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도에 막이 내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새로운 출발을 앞두고 있는데요.
저희 학교 계단에 붙어있는 이런 명언이 떠오르네요. 멀리 가려면 함께 가지만 빠르게 가려면 혼자 가라. 저희가 이 우산처럼 여러분의 뒤를 든든히 지켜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함께 만들어 나가는 종촌중학교, 저희 기호 일 번에게 맡겨주십시오.
학생, 오, 학생들을 위한 꿈의 종촌중학교 저희 기호 일 번이 이끌어 나가겠습니다. 지금까지 기호 일 번 이다인
김도겸.
이태인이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